네, 스캔 설정 방법입니다. 설정 등록 들어가셔서 기능 설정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송신, 공통 설정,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 가시면 송신 결과 리포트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러 시에만 돼 있는데 요걸 해제를 해주면은 어, 스캔이 안 돼도 에러 페이지는 출력이 안 됩니다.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페이지 재시도 횟수를 보통 세 번으로 돼 있는데 그냥 두 번 정도, 왜냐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두 번 정도 해주시고 확인, 네, 닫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원터치를 해주시고 테스트, 스캔 시작을 하면은 이렇게 스캔, 스캔이 됩니다. 그래서 상황 확인으로 들어가서 예, 이렇게 작업 이력 들어가시면은 이게 예, 상황, 작업 상황 빼고 작업 이력 들어가시면 엔지로 나옵니다. 엔지로 나오면은 스캔이 뭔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겁니다.